끊었잖아. 이걸 어떻게 빼?
손맛 보면 미친다.
아, 에?
아, 근데 너 진짜, 근데 윤종아, 너 진짜 미친놈이다. <laughs> 생수를 쳐부었어.
왜요?
얘가 사이코예요 진짜.
아, 나, 아, 나 상식이 없나 봐.
어.
<laughs>
얘가 진짜 사이코야. 생수를 부어 씨. 너 그냥 약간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돼. 사람이 이제 위급해가지고 수혈을 받아야 되는데 너 돼지 피를 <laughs> 수혈한 거야.
맞지?
돼지 피를 수혈한 거야, 돼지 피.
맞지? 이게 손맛 보면 조금 하게 된다니까.
궁금하다. 저 정도 크면은
아니 흥민이도 해. 형이 카메라 해줄게. 흥민이도 좀 느껴봐야지. 너 개고생만 하고.
형 이걸 형 거 이걸로 해야겠다.
아, 안돼. 그건 내 거야. 미안한데.
왜요?
내가 예를 들어서 한 거야.
아니 내가 손 근데 작.
안돼 안돼
아 왜 이렇게 자꾸만 시켜? 형 거 없어졌다 근데.
안돼. 아 저기 끝에 있어.
저거임?
어. 안돼. 형 거라고.
아니요 내가 할게요. 꼬일까봐 못 던지겠는데 어떻게 해요?
안 꼬이게 던지면 되지.
오, 뭐야, 다 푼 거 아니야?
거의 다 풀어.
와, 어때요? 약간 푸는 맛이 있긴 하죠?
대단아 뭐해?
너 소식 못 들었어?
왜?
이거 물고기 못 잡으면 여기 자고 와야 돼.
뭐?
윤종이 일단 잡아서 집에 갈 수 있어.
난 갈 수 있지. 몰랐어?
몰랐는데? 아, 근데,
아까 전에 너 화장실 갔을 때 봤다. 룰 정했다.
아, 근데 이게 자꾸 던지면 하나씩 사, 사라져.
못 잡으면 못 가.
그래서 또 해달라고 그러기 좀 미안해가지고.
아...
어, 벌써 잡았어. 아니 미쳤다 실력. <laughs> 잡았어.
와, 이 녀석 힘 좋다잉.
아니 이게 자리가 안 좋은 게 아니었네.
와,
와 와 와 와 와 뭐야 이거.
까만색인데? 와.
레알이다.
하나 둘 셋.
예.
아.
망이 빨리 드시고요. 이거지.
아, 근데 형은 좀 버스충 아닌가?
어, 인정. 아니 이거 누르면 떨어져요.
<laughs>
딱 루미가 딱 저 자세로 그냥 말부를 그냥 미디움 한 대만 탁 펴었으면 좋겠다 진짜. 와. 씨. 그럼 그림 지리는데 인정?
아, 그리고 가르침도 뱉어줘야 돼. 어.
그러니까 옆에 그 아, 너랑 진짜 딱이긴 한데 캐릭터가 태페미 태페미 그냥 싸워지는데 그냥. 야.
좀 쉬고 있어 여기서. 흥민아, 짐덩이 하나 빠졌다. <laughs> 안전 안전해 안전해. 아, 아 술은 안 됩니다 사장님. 저희가 그 저희가 마시는데 오늘은 방송해야 돼가지고.
술 안 마셔?
아 잔만 받아야지 잔만. 아 네, 루미님 왜 무릎 꿇어?
아, 네?
왜 무릎을 꿇었어요?
네. 네?
왜 무릎을 꿇어요?
아니, 원래 이렇게 앉는 거 아니에요?
아니 뭐
아, 와, 묵은지 미쳤다.
아, 편하게 하지 편하게.
젓가락 없어?
아, 가락이, 아, 뭐 자연으로 돌아갈까요?
젓가락.
아, 사장님 감사합니다.
이 젓가락도 가져가고.
예예, 너무 감사합니다.
이거
아이고야.
감사합니다.
아 진짜 맛이 다르다. 횟집에서 그냥 먹는 거랑.
맞지? 프레시하긴 하지.
너가 그 물 뿌리는 애도 먹어야 되잖아 이렇게?
<laughs> 아니 근데 나는 왜 이렇게 하나도 안 춥지? 나만 그런가? 윤종아?
형이 최고 돼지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.
아, 그런가? 어, 나 왜 하나도 안 춥지?
추위가 정도가 우리 마른 좀
그러니까 얘가 삼겹살이면 형 오겹살이지.
아, 그런가?
더블 설정. <laughs> 그러니까 추위가 안 되지.
나 옛날엔 추위를 많이 탔거든? 진짜 하나도 안 춥. 아, 근데 맛있나 보네. 쉴 새 없이 먹네.
존나 맛있어. 안에 넣어놔야겠다.
난, 여, 난 여기까지.
음.
왠 줄 알아?
네.
난 마지막에 먹는 애가 치워.
인정.
<laughs> 국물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아, 형. 오늘 형 전매 특허 그림 안 나오긴 했어요.
아 이거 근데 답정너야. 그냥 룸이랑 가.
알았어.
아 맞지.
가자. 루민이 가자.
아 룸이랑 가는 게 좋아.
아, 맞아, 맞아.
가자, 루민이. 아, 표정이 왜 그래?
아
생라면 먹고 싶어?
나 빼고 가위바위보 하지 그랬어.
<laughs>
아 여자 혼자잖아. 남녀로 가야지.
형, 좀 칼칼한 걸로 좀 갔다 오세요.
그래. 그래.
아니, 냄비, 냄비도 사야 되는 거야?
아, 맞네. 냄비? 아, 컵라면 먹자, 씨.
아니, 진짜 너무 배꼽이 좀.
<laughs> 그래도 감성상 냄비?
아니야, 근데 냄비 있으면은 약간 앞접시 느낌도 있어야 되고.
그런가?
너무 많아. 너무 낭비.
종이컵에 먹으면 되지.
아, 너무 낭비야. 아, 근데 또 앞접시 이렇게 파네?
아, 아!
<laughs> 잠깐만.
요년 봐라. 아, 이거 사자. 이 감성이 이게 맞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끓여 먹는 게.
오케이.
이거 사고.
뭐 방금 그 손놀림 뭐야? 치는 거.
네.
꽁초 팅글때 이렇게
이렇게.
<laughs> 어어어 어어어어 잘 치네.
<laughs> 재떨이 재떨이 터치하는 거야. 야, 역시 옛날 버릇 나오네, 그러니까. 아, 근데 계란 같은 거 안 사왔네?
그래서 여기다 놓으세요. 이거 다, 아, 계란이 안 팔아.
계란이 안 판대.
이거 닫아놓으면 좀 빨리.
계란 없.
아, 그게 아니라 너가 가서 애교로 그냥 아저씨들한테 안 파는 게 아니라 동량으로 그냥 바로 이렇게
아니, 안 판다고! 뭐, 아니, 계란이 없,
동양을 그래.
이런 데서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.
지금 왜?
아니 좀 어.
미인계로 그냥 동량 받아오는 거라고.
아, 미인계까지는 아니고 그냥 좀 약간 딸
아니, 무슨, 뭐해서.
그러니까 딸 느낌이지, 딸 느낌.
느낌으로. 어.
아니, 면 좀 이렇게 공기랑 이렇게 산소랑 맞닥뜨리라고.
그건 나도 아는데, 방금 넣었다고.
맞아. 어, 어.
방금 넣어서 약간 과자라고, 지금.
아, 지금부터 시작해야 돼. 지금부터 시작해. 작업 들어가야 돼. 한번 쓱 크게 들어봐, 한번.
와서 해.
아, 빨리 해봐.
아니 면, 면 밑에 공간 많아?
칼이 안 나오는데. 어.
어, 많아. 많아서 내가 하나 더 넣을까 했던 거야.
하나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맥힘 봐봐.
아, 아, 물이 많네.
어, 한번 쓱 싹 크게 들어.
그렇지, 하나 더 넣어도 되지.
아예 바닷물 두 스푼 정도 넣어. <laughs> 아, 진짜로.
아, 뭔 소리 하냐고!
존나 맛있어. 잡초도 해도.
바다 향 첨,
아니!
어, 진짜 해물라면 느낌 나.
첨가.
아, 아까 그 미끼 새우 몇 개, 몇 마리 넣던지.
아니, 국물.
어. 아 근데 그거 뭔가 너무 안 씻었어.
아, 아, 안 돼. 너무, 너무 자연이야.
어. 저희가 그래도 그래도 저희가 사람이거든요, 여러분들.
어.
음, 너무
그래도 루미님이 라면을 끓여 먹나 보네.
아니, 라면.
어,
잠시만요, 여러분들.
있지.
네 옆에 있음. <laughs> 네 옆에.
여기 있잖아. 생선한테 생수 주는 친구. <laughs> 생수맨.
<laughs>
넌 앞으로 생수맨이다.
유다님 지금 아직 자고 있어요, 여러분.
네.
근데 라면 냄새로 옆에서 이렇게 슥 흔들면은 깨는 거야.
인정.
그걸로 깨울 거야.
미친 사이코인가 이 새끼 진짜?
아니 원래 그렇게 깨 일어나야지.
아, 이 새끼.
흥민이 개또라. 흥민이 그 자는 거 깨우는 거 존나 잘하. 흥민이 오랜만에 타이타닉 보여줘.
저 새끼 그건 뭐야?
<laughs> 흥민이가 이따 보여줄 거야.
예. 아 그래 뭐 있어 또?
어, 이따 잘 봐.
저 새끼 사이코.
흥민이가 원조거든 그거.